손흥민 선수와 김건희 여사의 이름을 딴 법이 있습니다. 과거 맨유전에서 활약한 손흥민 선수, 경기 후 맨유 팬에게 개고기나 먹어라 라는 인종차별을 당했습니다. 이후 더불어민주당이 손흥민 차별 예방법이라며 개 불법 사육 등을 금지하는 법을 통과시키겠다고 발표했는데 여당도 애견인인 김건희 여사의 이름을 딴 김건희 법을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이 법 반대 의견도 많습니다. 한 조사에선 개 식용 금지를 법으로 만드는 데 대해 반대가 더 많았는데요. 개고기를 먹고 싶은 사람이 많지 않더라도 먹을지 말지는 개인의 결정에 맡겨야 한다. 법까지 만드는 건 거부감이 든다는 겁니다. 또 식용견을 사육하는 육견협회와 음식점 입장도 있는데요. KBS 보도에 따르면 1년에 약 38만 마리의 개가 식용으로 소비되는 상황. 소와 비교해 소 약 2.6마리당 개 한 마리가 도축되는 셈이니 적지 않은 수죠. 또 육견협회는 이 금지법이 직업의 자유와 생존권을 침해한다고 주장하고요. 수십억 원씩 보상하지 않으면 반대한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식품위생법상 개고기를 유통하거나 조리하는 건 이미 불법인데요. 관습과 문화라며 법 집행을 잘 안 했을 뿐입니다. 개식용 금지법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